내가 밤마다 3,000명의 여자를 데리고 잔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늘이 여러분을 테스트하는 거야. 허경영이가 사준 거 아니냐 이러고 앉아있어. 저주를 받아라! 저주를 받아라! 저주를 받아라! 없었어. 수학 가르치는데 그거 몰래 보려고 숨어가지고 공부한 애들이 있어. 그런 애가 몸이 아플까? 몸이 아파가 그거 가서 그거 도둑 청취, 도둑 공부 하는 애가 몸이 아플까요? 학교라 그러면 아픈 병이 확 나버려. 선생님 너 학교 와서 공부 좀 해라, 공짜로 등록금 안 받까? 그러면 그냥 애가 날라다녀. 아프던 게 싹 없어져요. 그런데 공부 못하는 애가 학교 오라 그러면 그게 팔자 좋은 걸 모르고 맨날 입이 나와가지고 투덜대고. 그래 안 그래요? 몸이 아파서 학교 못 왔다? 신이 들을 때는 그렇게 안 들어요. 공부하기 싫은 놈이 공부하기 싫어서 몸이 아팠지. <laughs> 학교 안 오고 싶어서 몸이 아팠지. 너 몸이 아파서 학교를 안 와? 사람은 이렇게 거짓말을 반대로 하는 거예요. 신 앞에 전부 다 위선을 떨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이에요. 내 앞에서 전부가 거짓말이야. 전부가. 그래놓고 나를 심판을 해. 내가 말하는 거를 잘 드러나야 돼요. 나를 판단하는 기준은 여러분들의 잘못된 사고야. 여러분의 사유는 전부 병들어 있어요. 어디 감히 허경영을 판단한다고 그래? 내가 여자를 1000명을 3000궁녀를 데리고 놀아도 그것은 하늘이 여러분을 시험하는 거라고 보면 돼. 내가 밤마다 3000명의 여자를 데리고 잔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늘이 여러분을 테스트하는 거야. 거기에 말려들어 가지고 허경영이가 여자에 빠졌다. 최서진 씨 반지를 가지고 이리 와. 세상에 이 세상이 이런 인간들 때문에 이 최서진 씨가 옛날에 3년 전에 강의 들어올 때마다 내 이 반지를 봤어. 본 사람들이 있죠? 자, 이거 구리 반지 맞죠? 이쪽은 안 벗겨지고 여기는 벗겨졌죠? 가짜 반지라는 거 알죠? 가짜 반지 끼고 있는 여자 보고 이거를 1억 5천만 원짜리라고 최서진 씨가 이걸 끼고 있다고 이거 혹시 허경영이가 사준 거 아니냐 이러고 앉아있어.
저주를 받아라! 저주를 받아라! 저주를 받아라! 내가 오죽하면은 축복을 주기 시작하겠어. 선거 끝나고 여러분 힘이 다 빠져가 있어. 야, 이제는 성령 가지고 안 되겠다. 이제는 한 단계 높여야 되겠다. 축복을 줘야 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일이 없어. 취직도 되고 경제도 좋아지고 다 좋아져요. 근데 내가 함부로 우리나라에다 축복을 주겠어요? 함부로 여러분한테 축복을 주겠냐고. 적어도 내 강의를 들은 사람, 그들에게만 축복을 주는 것이지, 내가 지금 지구에다가 축복을 줘버리면 나쁜 놈들 세상이 더 나빠져 버려. 그래 안 그래요? 내한테 와서 성령을 받은 자들에게만 축복을 줘. 그런데 지방에서 선거에서 깡통 차고 오늘 내일 그냥 빚에 쫓기고 마누라하고 싸우고 부부간에 국회의원 나간 거 바람에 허경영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 내가 다 알고 있어요. 다 모르는 게 아니야. 그런데 왜 축복을 줘가지고 사람들의 하늘궁을 빨리 지어야 된다고 그럴까? 대선 준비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세상에 총선하는데 돈은 몇백억이 있어야 되는데 당에 돈 내놓는 사람은 당에 당비 들어온 게 5천만 원 정도 들어왔어. 들어간 돈은 얼마 들어간지 알죠? 얼마 들어간 돈 여러분 쓴 거 말고 중앙당에서 들어간 돈이 얼마인지 알죠? KBS 텔레비 광고 10억, 신문 광고 15억, 뭐 그 다음에 인쇄물 10몇억, 그죠? 뭐 들어간 돈 이것저것 계산하면 돈이 웬만한 건물 빌딩 한 채 값이야. 그거를 누가 댔을까? 후원자가 있었을까? 내가 신인이 거지가 될 지경이 돼도 그 선거를 치렀어. 맞아, 맞아요. 그런데 그 선거 보고 수고했다는 말은 안 하고, 뭐 마약을 해? 뭐 1억짜리 반지? 1억 5천만 원짜리 다이아 반지? 나요, 이 넥타이 세탁 안 한 지가 6개월 됐어. 여기 알죠? 반짝반짝 하는 거. 이거 한번 바꾸라고 직원들이 얼마나 이야기해. 안 바꿔요. 바닷물이 오염되니까. 그냥 실컷 한 몇 년 차다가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이걸 빨면 되나? 빨면은 바다가 앞으로 하이타이로 도배가 돼.
그 여러분들은 세탁 자주 하는 거 그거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기름때가 됐든 뭐가 됐든 바다로 바다로 다 들어가. 그 나는 웬만하면 빨래를 안 해. 내 속옷 6개월 입는 거 봤죠? 그때 봤죠? 노란 거. 흰 와이셔츠 난냉고가 노랗게 되면 그거 나중에 벗어서 그냥 버려. 빨질 않아. 내가 한번 옷 벗어준 적 있죠? 난냉고가 노란 거 봤죠? 하얀 난냉고가 노랗도록 입어. 그 왜 그러냐? 바다가 오염되니까. 내 말 알죠? 그래서 내보고 뭐 사치 물건을 산다. 내가 롤스로이스 타는 건 왜 타는지 모르죠? 나는 여러분과 달라요. 권위가 있는 사람이야, 없는 사람이야? 내가 로마 교황처럼 티코타에다 타고 돌아다녀야 됩니까? 응? 나를 죽이겠다는 자들이 내 차를 받은 적이 있나 없나? 수없이 위기를 겪어도 차 때문에 내가 버틴 거예요. 아시겠어요? 악한 무리들은 신인이 와도 그걸 해코지 하려고 별짓을 다 해. 중앙선을 침범해가지고 대형 트럭이 내 차를 받는 거예요. 아, 뒤에서 그냥 큰 트럭이 와서 내 차를 서 있는데 신호대기 하려고 있는데 와서 받아요. 그러면 신인이 그걸 미리 왜 못 막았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유의지는 여러분 마음대로야. 그래서 여러분은 꼭 이걸 알아야 돼. 이게 쭉 가다가 이게 갈라져. 사타구니처럼. 여기가 어디요? 사람 몸의 사타구니가 대전이야.